안녕하세요, 옹탁입니다. 오늘부터는 제 책인 동서양 일이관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 건데요. 어, 뭐 이걸 다 하지는 않을 거고요. 음, 약간 핵심적인 개념하고 그 다음에 한자로 돼 있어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부도지 정도, 그 정도 할 생각입니다. 처음에 음양에 대해서 할 건데요. 이 음양은 아마 이런 데서 시작을 했겠죠. 여기 태양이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는 그늘이 지고 여기는 양달, 여기는 음달이잖아요. 극명하게 다른 두 가지 속성을 눈으로 명확하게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아마도 여기서 시작, 어, 어디에서 시작했든 어디에서 시작했든 이거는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 개념이 생겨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쓸 때는 원래는 정확하게는 양, 양은 이렇게 쓰고 음은 이렇게 쓰죠. 이렇게 쓰는데 이제 저는 그냥 양은 이렇게 쓰고요. 음은 원래 간자체로 이렇게 쓰는데 그러면 이거 두 개의 구별이 좀 모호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는 안 쓰고 그냥 이렇게 씁니다. 예. 그런데 이 음양 개념이 어, 동양학의 거의 모든 분야에서 쓰이거든요. 그런데 정의가, 정의가 그다지 정확하게, 명확하게 정의되어 있지 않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어떻게 명확하게 해볼까 궁리궁리 하다가 나온 게 여기 나와 있는 원심성과 구심성인데요. 전통적으로 이제 뭐 예를 들어본다면 양, 양과 음을요. 양에는 천이 있고 천에 상대하는 음은 지죠. 그 다음에 뭐, 뭐 화가 있으면은 불이 있으면은 그 상대되는 거는 수고요. 그 다음에 뭐 출이 있으면 그 상대되는 거는 입이 되겠죠. 여러 가지 뭐 아주 어, 천지 대우주의 모든 것을 이 음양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 설명을 하는데, 그런데 예컨대 천과 입 또는 뭐 천과 출 이렇게는 음양을 설정할 수가 없어요. 다시 얘기해서 범주가, 범주가 같은 비교하려는 어떠한 그 범주가 같, 같아야지만 이게 음양 개념이 설정이 되는 거지, 개념이 틀린 거 천과 뭐 수 요렇게는 개념 저기 뭐냐 음양을 설정하기가 힘들다. 요, 요 얘기는 뭐냐면 이 음양 개념이라는 것이 결국 저기 뉴턴의 제삼 법칙인 작용 반작용 법칙과 유사합니다. 작용이 있게 되면 반작용이 있게 되잖아요. 예, 그것이 양과 음을 얘기를 하는 거라고 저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하고, 아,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 삼 법칙이 자연의 일반적인 법칙이듯이, 그렇기 때문에 음양 개념도 자연의 모든 분야에 쓰일 수 있는 개념이 되는, 될 수 있다는 거죠. 비록 이 범주가 다를 경우에는 쓸 수는 없지만, 근데 그 조건 자체가, 자체가 작용 반작용과 마찬가지거든요. 작용 반작용이라는 거는 이 지지점, 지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작용이 있으면, 지지점을 기준으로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생긴다, 이 얘기잖아요. 이 지지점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같은 범주다, 이런 얘기하고 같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음양을 그냥 작용 반작용의 동양학적 표현이다. 예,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음양이라는 것이 자연법칙, 자연현상을 다 설명할 수 있는, 자연현상에 적용할 수 있는 개념이라면, 그 적용하고 설명할 수 있는 개념이라면, 어, 물리현상이나 물리법칙, 이런 것들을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물리량, 물리량이나 물리현상이요. 그런데 물리량은 두 가지로 나뉘잖아요. 스칼라하고 벡터요. 그런데 스칼라는 이거는 크기만 있고 방향이 없잖아요. 근데 이 벡터는 크기도 있고 방향도 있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음양이라는 것이 스칼라도 해석할 수, 저기 해석할 수 있고 벡터도 설명할 수 있다면은, 그러면은 당연히 저는 이 방향, 음양, 음양 개념에 이 방향이, 방향 속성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가 내린 결론은 이제 양은, 양은 원심성을 갖고 그 다음에 음은 구심성을 갖는다.
그냥 요거를 저는 음양의 정의로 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개념을 갖고 여러 가지, 어, 전통적인 음양 개념에 요 저 원심성과 구심성을 대입을 해, 해 본 거죠. 어, 그래서 예컨대 만약에 뭐, 어, 백 미터와 십 미터를 예를 들었을 때 어느 것이 양이고 어느 것이 음인가 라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중심, 어떤 중심을 기준으로 이게 십 미터, 이게 백 미터잖아요. 그럼 원, 원심적으로 많이 나간 거, 요것이 양인 거고, 이거 많이 못 나간 거, 이거는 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물리현상 또는 물리량, 우리가 많이 대표적으로 쓰는 것 중에 그 어떤 것이 양에 속하고 어떤 것이 음에 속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알아본다면, 처음에 가장 물리현상을 어, 설명할 때 많이 쓰이는 개념이 뭐 질, 에너지가 있고 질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 자기 이게 있잖아요. 요거에 대해서 이것이 음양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요거를 설명을 해본다면, 결론적으로는 자기와 질량이 음이 되겠고 전기와 에너지는 양이 되는데요. 양이 되는데 그 왜 이렇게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량이 나오잖아요. 질량이라는 것이 있으면 이게 엠 원, 엠 투. 그러면 만유인력 법칙에 의해 가지고 힘이, 만유인력이 작용을 하지 않습니까? 이것도 만약, 예, 이것도 이거 에프 원이, 에프 원이라면 이걸 에프 투라고 하죠. 이거는 그런데 똑같죠. 에프 원과 에프 원이 똑같잖아요. 이거는 음, 요 길이 중심, 무게중심 간의 거리가 만약에, 어, R이라면은 이건 G의 R제곱 엠 원과 엠 투. 근데 방향이 이게 구심적으로 작용을 하잖아요. 구심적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요 엠 투가 엠 원, 엠 투. 만약에 이걸 미는 힘이 일, 저기 중력이다. 그러면은 이게 양쪽으로 가는 거죠. 근데 이게 아니잖아요. 이게 아니고 이렇게 구심적으로 당기기 때문에 자기 무게중심 방향으로 당기고 무게중심 방향으로 당기기 때문에 이거는 당기는데 지금 질량에 비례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음성이 만약에 커질 때 이 구심력이 커지기 때문에 이거는 아, 질량은 음성이라는 얘기죠. 같은 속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질량이 커질 때 에, 음성이 커지기 때문에 이게 구심력이기 때문에요. 질량이 커질 때 구심력이 음성이 커지기 때문에 질량의 속성은 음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에너지는 에너지는 뭐 이 방향을 가지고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을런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정확하게 에너지를 원심성을 가지고 정확하게 설명은 못하겠습니다. 못하겠으나 그냥 에너지를 정의하기를, 에너지가 원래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잖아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이렇게 정의가 되는데 어떤 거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어떤 걸 하는 거란 얘기죠. 뭐 이걸 던진다, 뭐, 뭐 때린다, 뭐 부딪, 뭔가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원심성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E는 엠씨 제곱이잖아요. 이 에너지와 질량을 이어주는 공식이 이 아인슈타인의 이 질량, 이 질량, 에너지와 이 질량 공식인데, 요것이 그 에너지가 양이라는 거를 말해주는 또 다른 단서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즉 질량이 결국은 에너지다 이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 말은 질량, 질량이 음이기 때문에 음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음이라는 얘기가 아니고, 이거는 음이 양이 되고 음이 양이 되고 양이 다시 음이 되는 요런 관계를 얘기를 해, 해주는 겁니다. 이 얘기는 전기가 자기를 유도하고 전기가 자기를 유도하고 자기가 전기를 유도하는 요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결국 음양이 음이 양이 됐다, 양이 음이 됐다, 이게 상호 전화된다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고정적으로 불변하는 그런 것이 없다는 얘기죠. 계속 바뀐다. 응? 계속 계속 바뀐다. 음에서 양으로, 양에서 음으로. 전기가 자기되고 자기가 전기되고 서로서로 유도하면서 이렇게 바뀐다는 거. 그거는 결국 뭐냐? 이제 이 자, 우주라는 것은 역이다. 역이라는 얘기죠. 바뀐다. 이게 역이라는 것은 바뀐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영어로는 이 주역이라는 것이 영어로는 체인지라고 어, 제목이 붙었답니다. 뭐 적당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주의 근본 원리는 계속 바뀌는 거다. 그게 핵심이고, 그거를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질량과 에너지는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기. 전기의 속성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전기와 자기요. 전기는 어떻게 되냐면 전기력 선을 그어보면 알아요. 전기력 선은 플러스에서 나와가지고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전기력 선을 긋는 방법이 여기에 플러스 입자를 놓았을 때 이 플러스 입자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거를 가지고 이제 전기력 선을 그린 거죠. 그러면 만약에 이거를 갖다가 이걸 무한대로 보낸다면, 그러면 이게 무한대로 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 선이 결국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진 않아요. 뭐 이것도 마찬가지죠. 간 다음에 자기한테, 자기한테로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돌아오지 않잖아요. 원심성으로 그냥 가, 가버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기는 여기에서 저기 뭐냐 양에 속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기력선은 여기가 N극, S극이면 어, 자석을 놓았을 때 N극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이제 자기력선이 구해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N극에서 나와가지고 S극으로 들어가는데 이 자석 내에서도 자기력선이 그어져요. 이렇게요.
이렇게 되죠. 결국 이게 뭐냐면 N극에서 시작을 했는데 S극에 도달해서 다시 N극 시작점으로 다시 돌아오잖아요. 구심성으로 돌아오잖아요. 구심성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자기력은 음에 속한다. 예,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기력이 어떻게 나왔나에 대해서 여기 설명해 놨는데, 요거는 어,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십구 쪽에 음양 개념 보충에 대해서 나온 거는 요거는 조금 설명을 하자면, 예컨대 좌와 우가 있다. 이런 경우에는 이게 원심성, 구심성으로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이런 것이 있는데 잘 생각해 보면 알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것이 만약에 자연에, 자연에 해당하느냐, 인간에게 해당하느냐, 여러 가지 이해가 있을 거지 않습니까? 예컨대 인간에게 좌우, 내가 이렇게 섰을 때 이쪽이 왼쪽, 얘가 오른쪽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어디가 왼쪽, 오른쪽, 어디가 양에 속하고 어느, 어디가 음에 속하느냐, 그런 걸 따져봤을 때 견갑골을 보면 됩니다. 여기에서는요, 견갑골이 이게, 이게 내회전, 이게 외회전이거든요. 중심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중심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것이 바깥쪽으로 회전이 돼 있느냐, 안쪽으로 회전이 돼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깨가 이렇게 돼 있는 사람은 음성인 거고, 이렇게 벌어져 있는 사람은 양성이라는 얘기죠. 근데 이 좌우가 항상 균형 잡혀 있진 않아요. 항상 이게 승부가 납니다. 그래서 예컨대 이쪽이 이쪽보다 더 외회전이 돼 있다. 그러면 얘가 양이고 얘가 음이 되는 거죠. 골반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외회전이 돼 있느냐 내회전이 돼 있느냐 그런 거에 따라 가지고 음양을 어 저기 그, 그 판단하면 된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양은 뭐 이걸로 끝이고요. 어, 핵심은 이, 이거 외에도 이제 뭐 여러 가지 계속 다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요것만으로도 충분히 그 저기 자연현상, 물리현상, 물리량이나 요거를 설명할 수 있었고, 그래서 요것만 설명을 한 건데요. 다른 것도 다 그 적용을 하려고 하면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궁금한 것이 있으면 그러면 자기가 해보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단 음양이 대립적인 속성을 갖고 있긴 하지만, 하지만 어, 질량이, 질량이 에너지가 되고 에너지가 질량이 되고, 자기가 전기를 유도하고 전기가 자기를 다시 유도하는, 그러니까 음양이 속성이 반대지만 그것이 어느 순간에는 다시 그 다른 반대의 모습을 모습을 이제 자기 그 변화하는 거죠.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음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